방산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방산하면 떠오르는 뒤에 키워드, 방산. 아무것도 안 떠올라요? 방산하면 떠오르던 게 지금까지는 비리였죠, 비리. 방산 비리 얼마나 많이. 방산이 이렇게 우리가 미국의 무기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사주잖아요. 우리도 필요하니까 사주는데 제일 비싼 무기는 이제 전투기겠죠. F-15인가 F-21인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뭐 하나에 5천억, 뭐 3천억 이런 한 대 그 정도 되니까. 근데 그걸 뭐 40대 들여와 그렇게 하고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무기를 한번 들여오면 AS가 계속 이어져요. 무기가 뭐 이렇게 추락했다, 뭐 했다 그러면은 뭐 그 점검하러 와서 이제 뭐 하는데 미국 무기들은 좀 까다로운 게 우리가 쓰려고 해도 허가를 받고 써야 돼요. F-21 이런 것들도 보면 우리가 움직이려면 이렇게 매일마다 코드를 받아서 그 코드를 입력해야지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심지어 이번 최신형이 F-15인가 21인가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그래도 갖고 와서 우리 안에도 들어가서 뭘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최신형은 이렇게 무기 수입할 때 안에조차 그 누구지? 조종사 이외에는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보안 유지한다고 그래서 철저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기를 샀지만 결국 우리 게 아닌 거예요. 쓰지. 미국이 코드를 안 주면 뭐 뜨지도 않으니까. 이번에 이집트, 이제 유럽, 중동 이 3국을 문 대통령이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을 했죠. 그래서 UAE, 아랍에미레이트 가가지고는 천궁 4조 원을 계약하고 왔다. 또 사우디아라비아 가가지고는 야, 그 새로 스마트 시티 이런 거 하는데 초석을 다지고 왔다. 그리고 수소 뭐 이런 거, 수소 도시 만들고 수소 산업 생태계를 하는데 초석이 되고 왔다. 뭐 그렇게 가가지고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왕자 있잖아요. 유명한 왕자한테 크게 환대도 받고. 그리고 이집트 가가지고는 이집트에서 본래 이렇게 K9 자주포 계속 한 10여 년 전부터 우리 방산 분야의 전문가들이 가서 이집트에 가서 계속 협상하고 있었거든요. 자주포 수출하려고. 우리나라 이제 K9 자주포, K2 흑표 전차. 여러분들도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엊그저께 이렇게 토론하는 거 보니까 R, E, 100. 요거를 제가 요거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설명했잖아요. 새벽에도 하고 경전반에도 하고 불교대학까지도 했어. 이게 뭔지. 리뉴얼 에너지 100% 하자. 이제 이런 유럽에서 이제 어떤 기구에서 이것을 추진을 했는데 많은 기업들이 뭐 거대 기업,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런 기업에서 RE100에 가입돼 있다. 전 세계 공룡 기업도 거대 기업은 다 들어있고요. 우리나라에도 몇 개 기업이 RE100에 가입이 돼 있어요. 그런데 토론회에서 RE100이 뭔지 모르고 뭐예요? 라고 물으면 우리 황룡사 신도들도 아는 건데 <laughs> 우리도 아는 건데 이걸 모르면 어때? 라고 하는데 모르면 어때가 아니죠. K9 자주포, K2 흑표 전차 모르면 어때? 일반인들은, 여러분은 몰라도 되지만 최소한 이제 국회의원 정도 아니면 시장이나 의원 정도는 K9 자주포, K2 흑표 이런 거는 <laughs> 알아야. 자주포는 똑같이 이제 같이 전차를 속하는데 본래 자주포는 한 5km, 10km 떨어진 곳에서 멀리 포대를 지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방에서, 전방은 전방인데 좀 최전방 말고 뒤에서 여기 뭐 또 찍어주고 여기로 좀 포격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영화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자주포인데, 우리나라는 이제 K9 자주포는 거기에 기동력을 이제 한 거예요. 탱크처럼, 몸체는 탱크인데 이동해 가면서 이렇게 자주포를 쏴 대는 거죠. 보통 이 옛날 전쟁 2차 대전 자주포는 이동하기가 너무 힘들어. 들고 막 옮겨야 되니까. 근데 차량에 부착시켜가지고 팡 쏘는 거, 멀리서 쏘는 이런 거니까. 그걸 보고 이제 자주포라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중동에 돈이 없으니까 이제 우리나라 이렇게 봉고3가 그렇게 잘 팔린다잖아요. 중고로 가져가가지고 <laughs> 그 봉고3에다 장착을 해. 거기다 무기를 장착해가지고 트럭이니까 그 트럭에다 이렇게 하고 하는데, 그거는 자주포까지는 아니고, 자주포는 뭐 5km, 10km 떨어진 곳에서 하니까 한번 쏘면 그 충격이 엄청 커요. 그리고 한번 쏠 때마다 충격이 너무 크면 조준이 잘 안 되잖아요. 그냥 몸체가 기술이 있어야 돼. 근데 우리나라가 이걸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들고 세계 수출 점유율의 60%를 차지해요. 60%. 방산 분야에 명품 중 제일 많이 팔리는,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명품이라 할 수가 있죠. 이 K2라, 이거 흑표 전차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탱크예요. 여러분들이 아는 탱크. 영화에 자주 나오는 탱크.
그 이집트에서 이걸 2조 원 이번에 계약했어요. 며칠 전에. 문 대통령이 갔을 때는 사실 계약하러 간 거였는데 가가지고 계약하러 가는 줄 알았거든. 이집트 갔으니까 본래 이집트는 갈 만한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사우디아라비아는 그래도 이렇게 경제적으로 괜찮고 돈이 빵빵해. 부자 나라예요. 근데 이집트는 우리가 이렇게 유명세는 크지. 이집트 하면 이제 우리 4대 문명의 발상지. 또 아프리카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이집트, 중동 하면 딱 이집트지만 가난하거든요. 진짜 가난하거든요. 그리고 독재 국가예요, 그 나라. 그 나라 대통령이 LCC라는 대통령인데 정말 나쁜 놈이에요. 진짜. 빨리 없어져야 돼, 그놈. 이집트가 발전을 안 해, 그 독재자 때문에. 예전에 2010년에 그때가 무슨 혁명이었더라? 자스민 혁명이었나? 그때? 그때 이제 이집트가 기존의 독재자가 있었는데 그 독재자를 쫓아냈거든. 농성해가지고 이제 그 중동 전체 10여 개의 국가가 이제 정권 교체가 다 됐었잖아요. 그런데 그놈 가고 나서 새로 들어온 놈이 더 해먹어. <laughs> 더 해먹어. 그래서 사실 이집트 방문해봐야 이게 국격도 떨어지고 뭐 도움이 안 돼. 그러나 이제 이번에 문 대통령이 간 거는 예전부터 이집트에서 작년 연말에도 기사가 나왔거든요. 우리 K9 자주포하고 흑표전차 구입을 해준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아, 이번에 도장 찍으러 갔나? 했더니 그게 아니더라고. 그냥 돌아왔어. 그래가지고 아, 저 물 먹고 왔구나. <laughs> 이제 가가지고 협상이 불발됐구나. 근데 엊그저께 체결이 됐어요. 2조 원대 수출 협약을 하기로 확약을 확실히 도장을 찍었죠. 그러니까 문 대통령이 가서 한 거는 가만 보니까 도장 찍으러 간 게 아니라 설득하러 간 거였어요. 이집트 다 가가지고 최후의 <laughs> 설득을 가서 이집트 가서 하고, 거기서 이제 어떤 조건들이 있고 그 조건들이 내부 회의를 거쳐서 엊그저께 이제 확실하게 했다라는 거죠. 방산 분야가 우리나라는 수출 구입일까요? 우리나라는 수입이 더 많을까요? 수출이 더 많을까요? 방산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우리나라 무기 수입을 더 많이 할까요? 수출을 더 많이 할까요?
재작년까지는 수입을 더 많이 하는 국가였어요. 보통 5조 원대 수입을 해요. 무기를. 무기 엄청 많이 수입하죠. 국방 예산의 거의 반을 수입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에 이제 2022년 예산이 600조인가, 그걸 600조 좀 넘을 거예요. 작년 예산이 550조였으니까 550조에서 5조 원을 무기 수입한다라는 것은 거의 10% 가까이 되잖아요. 7, 8%. 거의 방산에 <laughs> 거의 대부분 무기 수입에 정말 많이 써요. 이 무기 수입을 안 하면 우리 군 장병들 월급을 300만 원도 주겠다. <laughs> 지금 월급 별로 못 주잖아, 그 장병들. 근데 무기 수입 안 하면 300만 원도 주고 400만 원도 줄 수 있겠다. 이 정도 우리 하면. 그런데 유사 이래로, 아니 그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래로 처음으로 2021년에 역전됐어요. 수입보다는 수출을 더 많이 하는 걸로. 5조 원대 수입했는데 6조 원가량 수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방산 분야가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방산은, 무기는 사실 아무 나라에나 가서 무기를 수입하지 않아요. 무기 거래가 국가 간의 거래는 특히 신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건 AS가 또 따라요. 무기 자주포 샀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포탄도 있고 뭐 다른 여기 AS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무기를 하나 사면 그 이후에 따라오는 것들이 있어요. 거기도 이렇게 훈련도 하고 그러는데 훈련하고 나면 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기를 수입을 하거나 수출을 서로 할 때는 신중하게 결정을 한다고요. 그 국가 간의 이런 신용도도 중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국가가 안정적이어야죠. 계속해서 내년에도 10년 후에도 계속해서 서비스를 받아야 되니까. 또 우리나라가 무기 수출을 이렇게 호주에도 작년 연말인가요? 문 대통령이 호주 갔다 왔는데 그때는 레드백이라고 해서 레드백이라는 장갑차예요. 장갑차. 그때 4조 원을 계약하고 왔나요? 레드백 4조 원대를 계약하고 왔고, 아랍에미레이트는 레드백이 6조였나? 조가 뭐 <laughs> 어쨌든 4조인가 6조인가 그래. 이렇게 아랍에미레이트는 4조 원대 천궁을 계약했어요. 천궁.
여러분들도 우리나라 그 무기 정도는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나중에 아리백 하는데도 모르고 이러면 <laughs> 이거 모르면 바보잖아. 그죠? <laughs> 근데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이 그래도 이렇게 남북이 서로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앞으로 방산 분야의 수출이 더 많아질 수도 있는데, 우리 주력 수출 제품들이 K9 자주포, K2 전차, 레드백, 천궁 이런 것들을 알면 좋죠. 천궁은 미사일 요격 시스템이에요. 패트리어트 미사일. 이번에 토론하는데도 뭐 이렇게 사드 말고 우리나라에서도 개발하는 게 있거든요. 그 이름을 뭐라 하던데 까먹었네. 그거랑 비슷한 거, 이 천궁 입이 개발이 돼 있어요. 미사일이 날라오면 요격하는 시스템이죠. 근데 요 한 대를 요격하는 그 한 대를 운용하려면 옆에 따라다니는 이렇게 따라다니는 차량이 한 너댓 대 같이 따라다녀야 돼요. K9 자주포나 K2 흑표 전차는 이렇게 대대로 한 대로 움직일 수 있지만, 천궁이라는 것은 레일도 이것도 같이 있어야 되고 뭐 포탄 차량도 있어요. 그거 따라가는 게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수출을 하면 그 이후에 계속해서 AS가 들어가야 돼. 계속 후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게 있다고요. 그러니 외교가 정말 중요해요. 외교가. 그 나라가 다른 나라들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신용도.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나 이쪽 그 방산 이쪽에 국방부나 이런 데서 얼마나 이제 서비스를 잘해주냐. 기술력은 일본도 참 좋아요. 일본은 이제 기술력이 우리나라보다 좀 이제 우리나라가 추월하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성장하기 전에는 일본도 기술력이 좋았지만, 판매 이렇게 뭐야 판촉 판매? 영업 활동에 대해서는 서비스의 질은 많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방산 분야의 수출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근데 현 정부 들어와서 어쨌든 다른 건 몰라도 방산 분야의 수출이 굉장히 이렇게 눈에 띄게 급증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대한민국의 위상. 우리가 이집트의 K9, 이집트는 자주포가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이제 나라예요. 사막이지만 멀어, 커, 나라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저 터키하고 문제가 있지. 터키는 북쪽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케냐, 이디오피아하고 지금 이제 댐 때문에 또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북쪽으로 이제 남쪽으로 그 넓은 땅에, 그러니까 이게 무기가 K9 자주포처럼 멀리서 수키로에서 펑펑 쏴주는 이런 것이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집트는 무기들이 다 30년, 40년 노후화됐어. 중동 전쟁 때 70년대 그 미국한테 받은 이런 전투 이런 무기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 가난한 나라인데, 그래서 2조 원이나 이렇게 무기를 살 수 있는 나라 아니거든요.
너무너무 가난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차관을 한 3조 원 쏴주기로 했어요. 그럼 손해 아닌가? <laughs> 차관 3조 원은 못 받을 수도 있는데, 아프리카면. 중국에서 아프리카에 많은 지원이 있었는데 이 국가들이 모라토리움 이제 선언해서 중국에서 못 받는 <laughs> 빚들도 있는 나라들이 몇 개가 있는데 이집트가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은 차관을 주는 또 다른 이유는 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무기 때문만이 아니고요. 이제 이집트 철도권을 이제 받아내기 위해서 그렇죠. 이집트는 제일 유명한 게 뭐죠? 문화유산 중에? 이집트의 문화유산 하면 떠오르는 거 피라미드죠. 피라미드가 이제 곳곳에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것을 연결하는 철도를 이제 만든다고요. 그리고 그 철도권뿐만 아니라 그 피라미드 이런 이제 그 역사, 유적지 개발하는 유적지 개발권도 우리가 가져오기로 한 거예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나라가 대단한, 우리나라가 별이 별군데 다 이제 기술력이 좋아지는데 유적지를 보존하고 유적지를 연구하고 유적지를 보수하는 이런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인 거예요. 그거는 일본이 잘했다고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유적지 발굴하고 일본은 잘하지 않았나? 우리나라가 더 잘한다는 거죠. 현재 우리나라도 이렇게 전국에 있는 유적지를 3D로 이제 스캐닝 떠가지고 3D로 작업을 다 하고 있거든요. 그것들을 이제 유적지 조사하고 발굴하고 보수하고 하는 것들이 60년대, 70년대는 형편없었죠. 그런데 사학이 막 우리나라도 발달하고 기술력이 발달하면서 또 우리나라 그 젊은이들이 예전에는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은 좀, 우리 앞전의 젊은 사람들은 뭘 하도 이렇게 꼼꼼하게 안 했는데 꼼꼼하게. <laughs> 어쨌든 기술력이 발달하면서 요즘에 젊은이들이 그런 유적지 발굴이나 보수 이렇게 연구하는데 굉장히 이제 세계적으로도 특별하게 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집트에 있는 유적들을 그 이집트 사람들도 야, 대한민국한테 맡겨야 되겠다. 일본도 좋고 영국도 좋고 해봤는데 안 되더라. 얘들은 시멘트로 발라버리고 다이너마이트로 폭파해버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엉망으로 만들더라. 근데 대한민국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유적지 발굴하고 이런 유지 보수하고 이런 것들도 우리 사학계에서 진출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저래 이제 그런 것들이 외교력이 돋보이는 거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선거를 잘해서 또 다음 대통령도 외교를 잘해서 이 시작된 방산 분야, 이거는 정말 뭐 이렇게 눈에 띌 만큼 이렇게 우리 국익에 도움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지만 사실은 우리 삼성전자, 현대차 이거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배를 잘 만드니까 배를 너무 잘 만드니까 군함 수출 세계 1위거든요. 세계의 군함을 만들면 대한민국에서 거의 다 만들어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이지스함이라든지 아니면 잠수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곧 있으면 잠수함 수출 계약들도 막 생기겠죠. 잠수함 우리가 제일 잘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그 인공지능을 통해서 AI로 이제 무기도 발전을 하게 될 텐데요. 지금 그쪽 분야에서도 역시 앞서 나가고 있어요. 우리 오늘은 이제 이집트에 새로 2조 원대 계약을 했다니까 내년에도 2조, 3조씩 계속 계약이 이루어지면 좋지 않겠나? 우리가 이제 그 세계적으로 방산 쪽에 두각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거는 일본이 지고 있고 독일은 정체하고 있고 성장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어떤 무기나 AI나 이런 중국이 있긴 한데 사람들이 중국 무기를 안 사요. 미국 무기도 안 사. 미국 무기는 너무 비싸고 까다롭고 사봐야 쓸 수도 없고, 미국이 이번에 우리 미국에서 이제 F 전투기 이런 것들은 본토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관리를 해요. 지들이 우리한테 팔아놓고는 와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다니까요. 최신형 무기라면서 정보가 새나무가 만나면 안 된다면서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고요. 그럼 러시아제 무기가 되게 좋지만 러시아 무기도 역시 정치적으로 이렇게 수입을 안 하는 나라에서 할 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나라는 신기하게 미국하고도 친하지, 중국하고도 뭐 친하지, 러시아하고도 나쁘지 않아요. 그 여러분들이 세계 지도를 펴놓고 보면 우리나라만한 나라가 잘 없어요. 뭐 지금 정치권에서는 친중이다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미국에만 이렇게 몰빵을 할 수 없는 게 이 방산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중동이 얼마나 까다로운 데입니까? 중동은 전통적으로 유럽하고 미국하고 유럽하고 거래하던 사람들이거든요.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대한민국하고 같이 거래를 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대한민국은 할 수 있으니까. 외교력으로 약간 중립국은 아니지만 자유주의 국가지만 이렇게 러시아 이쪽이나 중국이나 우리가 뭐 척이 안 졌잖아. <laughs> 척이 안 지고 사이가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 다른 여러 뭐 그러니까 동유럽에서도 우리 무기 살 수 있고 서유럽에서도 우리 무기 살 수 있고 중동에서 살 수 있고 저 남미에서도 우리 무기 살 수가 있어요. 생각을 해봐요. 그럴 수 있는 나라가 얼마나 되나. 일본은 기술력이 이제 처지고 있고 독일은 좋긴 한데 우리나라보다 한 20% 30% 더 비싸고, 근데 러시아제는 또 미국 눈치 보이고 또 뭐 이러니 이제 우리나라가 또 자동차 기술력 되게 좋고 이제 이렇게 해양 이제 조선 기술력 뛰어나고 또 반도체 이쪽 기술력도 뛰어나고 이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가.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지만 가만 보면 우리나라만큼 기술력이 진보 이렇게 성장하고 진보한 나라가 잘 없어요. 특이하게 요즘에는 K 컨텐츠까지 이렇게 세계에서 유명하고 한국 드라마보다 재밌는 드라마 보기 어려워. 예전에는 미드가 재밌었는데 요즘에는 한국 드라마 보면 너무너무 재밌어요. 계속 받아도. <laughs> 근데 나만 좋아하냐? 뭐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좋아한다는 거죠. 미국 사람들도 심지어 일본 사람들은 1위부터 10위까지가 한국 컨텐츠, 한국 드라마들. 1위부터 10위까지 다 한국의 뭐 오징어 게임 뭐 해가지고 1위부터 10위까지가 저게 우리나라보다 더 심하다. 우리나라는 1위부터 10위까지 이렇게 보면 한 번씩 미국 것도 있고 뭣도 있고 한데 일본은 <laughs> 그 1위부터 10위까지가 다 우리나라 거야 보면. 그게 우리 일본만 그런 게 아니라 동남아시아의 많은 나라가 그렇고 미국도 보면 1위부터 10위 안에 한 2개, 3개 정도는 우리나라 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미국이 그러면 세계의 트렌드가 그렇다라는 거야. 그러니 문화뿐만 아니라 이렇게 경제, 금융, 또 이렇게 방산 모든 분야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으니 잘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성장하세요. 성불하시고요. 이야기 들으면 우리나라 좋은 나라 같지 않아?
정말 살기 좋은 나라예요.
그래도 문재인 문제라 기사는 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렇죠. 정말 이상해.
<laughs> 우리 친구, 우리 신랑은 맨날 문재인이가 문제라 카네. 기사.